자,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반가워요.
짜릿해.
Ssamdol이에요. 오늘은 초아님이 광고하는 게임 엘리먼트 나인에 대해서 리뷰해보겠습니다.
늘 새로워.
일단 광고를 보면 너무 잘 만들었어.
너도 빠지게 될 거야.
광고가 자꾸자꾸 보고 싶게 뭐람.
엘리먼트 나인.
좋아, 완전 좋아. 광고를 보면 되게 스펙타클하고 화려한 게임은 아니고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그런 게임일 것 같아. 그런 게임을 예상하면서 게임을 켜. 그런 만화도 아니고 애니메이션도 아닌 그런 뭐 애중간한 만화가 나와. 그러다가 갑자기 캐릭터 선택 화면으로 바뀌어. 캐릭터는 직업별로 남자 여자 고를 수는 있는데 머리색, 눈동자 뭐 이런 건 못 바꿔. 왜냐하면 코스튬을 줄 거거든. 그 코스튬으로 외형을 변경하겠지 뭐. 그래서 외형은 딱히 신경 안 써도 돼. 돈 나가는 게 문제겠지. 그리고 앞에서 내가 말했듯이 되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게임인 티가 딱 나죠. 직업을 선택하기 전에 미리 보기 같이 직업 기술을 볼 수 있어서 직업 선택하기가 쉬워. 그건 참 칭찬해. 그렇게 캐릭터를 선택해서 들어가면은 다짜고짜 전투를 시작해. 근데 그래픽이나 전투하는 모양새가 참 괜찮아. 스킬도 화려하고 예전에 우리가 했던 라그나로크, 실 이런 게임이 딱 생각나더라고. 너무 마음에 들었어. 와, 이 게임 좀 뜨겠는데 라고 생각하는데 로봇 하더라. 로봇은 안 타면 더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그리고 본격적인 튜토리얼과 게임이 시작돼. 자동이동 자동사냥이야. 근데 마을에 어떤 친구가 총기 난사를 오지게 하는 게 보여. 재민이 화이팅! 귀엽죠? 그렇게 퀘스트를 따라서 진행하다 보니까 문득 이상해. 처음엔 갓게임 같고 화면도 되게 보기 좋았거든? 근데 튜토리얼을 하다 보니까 화면이 너무 복잡해. 이벤트, 랭킹, 거래소, 초충전 뭐 이런 것들이 위쪽 화면 다 가리고 확성기가 또 반틈을 가려. 그리고 오른쪽 아래쪽도 거의 모든 부분의 화면이 인터페이스 때문에 다 가려져. 어, 내가 전투를 볼 수 있는 화면은 중간에 조금밖에 안 돼. 그게 주변의 인터페이스들이 너무 내 화면을 가리니까 뭔가 전투를 하는 재미가 줄어든달까 뭐 그런 느낌이야. 그래서 이벤트 창에 들어가면은 정신분열이 일어날 것 같아. 글자와 그림들이 너무 화려해. 구슬치기 같은 것도 화려해서 머리 아파. 애기들 눈에 잘 띄려고 한 것 같기는 한데 좀 더 깔끔하게 화면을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. 그래도 그래픽과 전투는 괜찮아 보이니까 후퇴하지 말고 이런 아기자기한 게임 좋아한다면은 다운로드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참고로 광고에 태권브이가 나와서 초아랑 춤추길래 뭔가 싶었더니만 현질하면 태권브이 로봇 주더라. 요즘 애들 태권브이 알려나 모르겠다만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, 더 재밌는 게임 들고 오겠습니다. 그럼 바다 빠잉. 끝.